교통비 아끼는 세 가지 할인 서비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대중교통비 아끼는 방법 3대 할인 서비스 비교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특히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은 월간 교통비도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교통비를 많이 줄이는 방법으로 알뜰교통카드, K패스, 기후교통카드가 있는데 비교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뜰교통카드 특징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PC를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알뜰교통카드로 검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뜰 텐데요. 자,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자, 알뜰교통카드 관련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밑으로 좀 내려가시면은 알뜰교통카드에 처음 오셨나요? 라고 나와 있고요. 왼쪽 보시면 알뜰교통카드라 나오는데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알뜰교통카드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옵니다. 자, 카드 발급해서 회원가입하라는 내용 나오고요. 매월 1일부터 말일까지 대중교통 15회 미만 사용한 경우에는 적립금액이 소멸되니까요. 15회 이상 써야 된다는 거, 마찬가지로 60회까지 지급되기 때문에 60회가 넘으면 지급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필독 사전 안내 눌러서 보시면 밑에 마일리지 적립 안내라고 나오는데요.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마일리지 적립 내용이 나옵니다. 알뜰 교통카드를 사용하여 대중교통 이용 시 출발지에서 승차점까지 이동거리, 하차점에서 도착지의 이동거리의 합으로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한마디로 대중교통을 타서 마일리지가 되는 게 아니라 대중교통까지 가는 기간, 또 내려서 도착지까지 가는 기간 동안 이 내용을 체크해서 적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출발지에서 버스 탈 때까지 그리고 내려서 도착지 가는 동안 요 거리가 최대 800m까지 되는데요. 요 내용을 해서 이동거리만큼 최대 20% 마일리지를 지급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 15회 이상 60회까지 적용되니까 이 대중교통을 얼마나 쓰는지가 중요하겠죠. 카드 발급 후 앱을 설치한 다음에 출발 도착 버튼을 꼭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동 거리를 마일리지로 측정하니까요. 약간 번거로운 점이 있습니다. K패스 특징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국토교통부를 검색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 화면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왜 K패스인데 국토교통부로 들어가냐 보시면은 아직 발급이 안 됐어요. 설명 내용이 국토교통부에 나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인데요. 위에 검색창에다가 K패스라고 검색하시고 검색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뉴스 내용이 쭉 나오는데 밑에 있는 보도자료 있죠. 5월부터 K패스로 대중교통비 20에서 58% 돌려받는다 나와 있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요. 옆에 있는 바로 보기를 눌러서 상세 내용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2024년 5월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뜰 교통카드를 대신해서 20에서 53%까지 지급이 됩니다. 알뜰 교통카드 있는 분들은 자동 전환이 되고요. 없는 분들은 신규 설치해야겠죠. 아직 5월달이기 때문에 홈페이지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설명드린 거고요. 자, 내용 자세히 읽어보면은 일반에는 20%, 청년층은 30%, 저소득층은 53%가 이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잘 읽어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알뜰 교통카드 같은 경우는 도보, 자전거 등 이동거리에 비례해서 마일리지를 환급하는 건데, K-패스 같은 경우는 이동거리 관계없이 지출 금액의 일정 비율을 환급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걸었는지 이런 건 알 필요가 없고 그냥 금액만 보면 되는 거니까요. 이게 좀 더 편리하겠죠. 특징이 하나 더 나와 있는데요. 자, 전국 어디서든 교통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후동행카드 특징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마찬가지로 기후동행카드라고 치게 되면 이렇게 크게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요. 요걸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서울특별시에서 설명하는 내용으로 나와 있는데 나와 있듯이 서울 지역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기후동행카드 사업 속에 나와 있고요. 기후동행카드 사용법 안내, 기후동행카드 서비스 범위 검색 나와 있으니까요. 요 내용들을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1회 요금 충전으로 30일간 대중교통, 지하철, 버스, 따릉이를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서울 지역 내 지하철, 서울시 면허, 시내 마을버스, 시외버스 포함이고요. 따릉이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따릉이 포함한 건 65,000원, 따릉이 없는 건 62,000원 나와 있고요. 자, 안드로이드 휴대전화로 모바일로 쓸 수 있고요. 실물카드, 아이폰이나 없는 분들은 실물카드를 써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3,000원 더 들어갑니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법 안내 들어가면은 어느 지역이 되는지 쭉 나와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여기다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해당 지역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중교통비 아끼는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월 대중교통비가 62,000원 이하인 경우에는 알뜰교통카드, 후에는 K패스를 바뀌겠죠? 사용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지역에서 출퇴근 포함 외출이 잦은 사람은 기후동행카드가 매우 유리합니다. 한마디로 대중교통비가 62,000원이 넘어가는 분은 기후동행카드 쓰시면 됩니다. 기후동행카드는 무제한으로 쓸 수 있고 알뜰교통카드나 K패스 같은 거는 사용량에 따라서 적립이 되는 거니까요. 그런 차이가 있겠죠. 특히 기후동행카드 같은 경우에는 서울 지역을 벗어나 하차하면 역무원을 호출해서 승차역부터 하차역 요금을 추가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여기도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내린 비용만 내는 게 아니라 탈 때부터 내린 비용을 별도로 지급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셔서 내가 어느 지역에서 탔는지 어느 지역에 내릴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